네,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일일 셀트자연인입니다. 네, 중국의 부동산 재벌 기업, 네, 헝다그룹 금융위기 오나 해서 전문가들 약간 리먼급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일단 뭐 대부분 뭐 리먼 사태와는 조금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중국 정부가 일단은 네, 구조조정을 통해 사태 확산을 방지할 거라는 입장 부분도 있고요. 록펠러 네, 글로벌 패밀리 오피스의 지미창 최고 투자자 역시 헝다가 체계적으로 중요한 회사임을 감안할 때 다들 중국 정부가 어떤 식으로든 해결책을 내놓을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부채 삼백오십육조 해서 결국 자금력이 있는 국영기업이 인수에 나, 나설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네, 블랙록의 릭 라이드 씨아이오 역시 중국은행 시스템은 정부에 의해 통제를 받는 경향이 있다며 아마도 중국 정부가 나설 것이라며 중국 정부가 움직일 것이고 안정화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헝다그룹발 네, 파산설로 인해서 어제 일단은 글로벌 증시 급락했고, 지금 금일 같은 경우에도 일본 증시 또 급락했던 부분이었죠. 지금 현재 미 선물 부분은 다시 상승세로 많이 돌아섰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어제 급락 대비 한 절반 정도 수준 정도 보이고 있는 부분인데요. 일단 에스앤피 오백 지금 미 선물지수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네, 에스앤피 오백, 아니, 이거 다우존스 영 점 구삼, 에스앤피 오백 영 점 팔팔, 그리고 나스닥 영 점 팔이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약간 급등에 가까운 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약간 염려가 되는 상황 부분은 아니기를 약간 바라봅니다. 네, 본론으로 네, 돌아왔어. 일단 우리 셀트리온 삼 사 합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삼 사 합병 비율이겠죠. 따라서 네, 현재 기준으로 한번 셀트리온 삼 사 합병 비율을 한번 예상 한번 해봤습니다. 예상 한번 해본 부분이었고요. 물론 이거는 지금 기준입니다. 그리고 뭐 추후 합병 비율이 나올 경우 또 약간 좀 달라지겠죠. 하지만 주가 기준으로 보는 부분이라 그러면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합병 비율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비율을 오 퍼센트 정도 상승시켜서 한번 적용시켜 봤습니다. 이유 부분은 약간 다들 아시죠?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 비율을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시켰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오 퍼센트 상승시키면서 합병 비율을 예상했느냐, 그런 약간 논란을 일으키고자 제가 자료를 만든 부분은 절대 아니니, 혹시 그 논란을 일으키실 만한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지 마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 그리고 합병 비율에 이렇게 적용되면 어떻게 변화가 올지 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드리는, 기시, 드리는 것이니, 네, 분란 및 논란의 소지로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부분은 아닙니다. 반드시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특히나 알림 설정 해서 해두시면 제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한 여덟 시쯤에 일단은 라방을 하는 부분이니까요. 그때 또 뵐 수 뵐 수 있습니다. 네, 먼저 합병 비율 산정 기준. 아까, 아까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합병 비율 산정 기준은 이사회 결의일 기준으로 최근 일 개월 평균 종가, 그리고 최근 일주일 평균 종가, 최근 일 종가를 산술 평균으로 기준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뿐만 아니라 거래량, 거래량 부분도 적용을 시켜서 네, 가중 평균을 합니다. 거래량 뭐 많았을 때 주가, 거래량 적었을 때 주가, 거래량이랑 주가 부분이랑 같이 참고를 해서 합병 비율을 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열사 간 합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십 퍼센트 내에서 할인 또는 할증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에서 합병 가격을 결정한다 라고 되어 있었던 부분이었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논란의 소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부분은 절대 아니니 혹시나 그렇게 오해하실 만한 분들은 영상 보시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먼저 셀트리온, 셀트리온 삼 사 합병, 셀트리온 상장 삼 사 지금 통합 약간 가시화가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최근에 기사 나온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셀트리온 상장 삼 사 통합 가시화 합병해야 공매도와 진검승부라고 해서 구월 십육일 기사가 나온 부분이었죠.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일단은 포인트 부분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사 합병을 위한 절차에는 네, 주주 총회 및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 적어도 두 달에서 두 달 반 소요될 전망이다. 뭐 이렇게 해서 연내 통합 완료를 위해선 늦어도 시월 초순에는 결정이 되어야 한다. 통합 방식으로는 셀트리온이 자회사 셀트리온과 먼저 합병한 이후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절차를 거칠 가능성이 가장 많이 언급된다. 이 경우 셀트리온 제약 주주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주들은 셀트리온 신주를 배정받게 되는 부분이죠. 여기도 나와 있죠. 합병 시점의 주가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현재 주가 수준이 유지된다면 대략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점 삼 주당 셀트리온 신주 한 주, 셀트리온 제약 일 점 칠 주당 셀트리온 신주 한 주를 받게 되는 구조다. 네, 이 기사가 아까 구월 십육일이었죠. 구월 십육일이었으면 아마 뭐 구월 십오일 기준이든 아무튼 최근에 주가 기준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점 삼 주당 셀트리온 한 주, 셀트리온 제약은 일 점 칠 주당 셀트리온 신주 한 주. 한 증권사 관계자는 합병 시점과 주가에 따라 삼 사 주주들 간의 이해관계에 다소 차이가 생길 수 있다며 만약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을 밑돈다면 합병이 무산될 가능성도 있지만 조건이 확정되지 않은 현 시점에서는 아무것도 예상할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십일월 일일부로 합병 셀트리온 홀딩스 밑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십오 퍼센트, 셀트리온 이십이 퍼센트, 셀트리온이 셀트리온 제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죠. 셀트리온 지분을 보유한 국내 기관들은 대체로 삼 사 통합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라는 그런 평가를 내고 있는 부분이고요. 일부 개인 주주들은 합병 과정에서 빌린 주식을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주가를 발목 잡던 공매도 세력이 일소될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한다. 다만 이는 근거가 충분하지 않다. 뭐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상장사 간 합병 과정 소멸되는 법인의 주식이라도 상환 의무가 발생하지 않는다. 기존 대차거래는 새로 발행되는 신주로 대상만 바뀐 채 자동으로 이어진다. 물론 주주, 주주권을 행사하려 하는 연기금 등 일부 기관들이 주식 상환을 요청하는 리콜을 할 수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효과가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이란 지적이다. 네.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식 상환 요청에서 리콜. 네. 실제로 이천십육 년 삼성엔지니어링과 삼성공업의 합병 발표 당일 연기금의 리콜이 이어지며 삼성엔지니어링 주가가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치솟기도 했다. 그러나 같은 날 구십억 원이 넘는 공매도가 새로 이뤄졌다. 그래서 합병이 공매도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며 결국 합병 후 시너지를 얼마 낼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된다. 해서 아무튼 이때 삼성엔지니어링이랑 삼성중공업은 합병 실패했죠. 네. 주식 매수 청구권 한도 금액을 초과해서 제가 그 한 원래 주식 매수 한도권 사천억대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실제 매수 청구권 한 게 육천억대가 들어와 가지고 실패가 되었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권과 삼성중공업권에 대한 부분은요. 네, 다음 기사 마찬가지 보여드렸던 기사 부분이고요. 지주회사 합병 발된 셀, 셀트리온 사업회사 합병도 달릴까라는 기사 부분이었습니다. 팔월 삼일 날 나온 기사 부분이었고요. 마찬가지 포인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회사 주가 추이 합병의 시점 달려. 결국 합병 시점은 각 회사의 주가 추이와 관련할 수밖에 없다는 게 증권가의 시각이다. 모든 사업회사의 주가가 저평가된 시점에 합병을 추진하는 게 합병 성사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합병 추진을 알린 뒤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가격 이상으로 주가가 유지돼야 과도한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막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합병 시너지로 인한 주가 상승 기대감이 커진다면 주주총회에서 합병안에 대한 가결 가능성도 커진다. 이 밖에 통합지주사가 강화된 자회사 지분 요건을 갖춘 가정에서 합병이 추진될 가능성도 제기된다. 공정거래법에 따라 내년부터 지주회사는 상장 자회사의 칠십, 삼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해야 되는데 이에 따라 올해 십일월 설립될 합병 지주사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의 지분을 추가 확보해야 한다. 지주회사가 사업회사의 지분을 늘려야 하는 상황인 만큼 이 과정에서 합병이 추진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네. 합병이 되면, 합병이 되면 합병된 회사의 지분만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가면 되는 부분이죠. 네. 그, 네.
전에 네, 보시면 네. 사업회사 삼 사 합병이 언제 진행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삼 사가 모두 상장사이다 보니 여러 이해관계가 엇갈릴 수밖에 없다. 특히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 비율이 관건이다. 이번 지주사 합병이 마무리되면 통합지주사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분을 각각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보유하게 된다. 네, 해서 합병을 하게 되면 뭐 그냥 대략 그냥 단순적으로 그냥 볼게요. 평균적으로 그냥 단순 평균상으로 뭐 이십삼, 사 퍼센트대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 부분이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보면. 그럼 아까 지주사 요건 삼십 퍼센트였죠. 한 육, 칠 퍼센트 정도에 대한 지분을 더 획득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더 보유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언제까지에 대한 부분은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공정거래법상 네, 지주회사, 상장회사 지분의 삼십 퍼센트. 지금 대략 단순 비교상으로 이십삼, 사 퍼센트 정도 되겠죠. 육, 칠 퍼센트에 대한 지분 취득이 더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다음. 이, 요 기사 부분은 우리 그 좀 비리가 있는 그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간의 그 좀 비리를 다룬 기사 내용의 일부 부분입니다. 당시 두 회사의 합병의 성패는 주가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 아니었다. 일반적으로 상장사 간 합병은 양사 이사회의 합병 결의, 합병 승인을 위한 주주총회 개최, 합병 반대 주주들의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거친 뒤에 합병이 완료된다. 뭐 주식 매수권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만약 이사회에서 합병을 발표한 뒤 이들 회사의 주가가 주식 매수 청구 가격을 밑돌면 주주들은 합병에 반대한다는 뜻을 밝히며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회사가 반대 주주들의 주식을 대사줄 주식 매수 대금에도 한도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설정한 한도를 초과해 주식 매수 청구가 발생하면 합병은 무산된다. 그래서 그 무산된 경우 삼성 엔지니어링이랑 삼성중공업 이 부분 때문에 합병이 무산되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제일모직이랑 네, 삼성생명건이라 그랬죠. 당시 삼성은 삼성물산의 최대 주주였던 국민연금을 비롯한 주요 주주들이 주식 매수 청구 가격보다 주가가 낮다며 합병에 반대해 합병이 무산되는 상황을 우려하고 있었다. 이에 미래전략실은 해당 문건에서 무엇보다 주총 의결권 행사 시점의 주가가 가장 중요하다며 지금부터 주총 및 주식 매수 청구 기간까지 주가 관리가 필요하다고 밝혔다. 네, 이런 약간 비리 부분이 있었죠. 네, 아무튼 말 그대로 대략 합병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을 대략 조금 쉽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네. 다음은 이제 최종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번 삼 사 합병 비율 조정 시나리오를 한번 추정 한번 해봤습니다. 그냥 말씀드린 대로 아까 주가 평균을 적용한 부분이고요. 아까 일 개월 전 평균 주가, 일주일 전 평균 주가, 그리고 전일 평균 주가, 가중치를 다 따져서 나와야 되는 부분이지만요. 평균, 평균 종가 부분입니다. 일 개월 평균 종가, 일주일 평균 종가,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네, 그렇게 뭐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지금 현재 구월 십칠일 우리 셀트리온 주가 이십칠만 오천오백 원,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일만 칠천칠백 원, 셀트리온 제약 십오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그냥 전일 주가가 이십육만 칠천 원, 이렇게 십일만 원, 십오만 원대로 보이는 부분이고요. 일주일간의 평균을 내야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평균 뭐 좀 그렇게 뭐 정확하게 지금 시점에서는 뭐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그냥 일주일 전 주가 부분만 보았습니다. 일주일 전에 주가가 셀트리온 이십칠만 삼천 원, 십일만 사천 원, 십오만 오천 원대였습니다. 다음 이제 일 개월 전의 주가, 말씀대로 일 개월 전까지의 평균 종가를 봐야 되는 부분인데 거래량을 다 감안해서 그렇게 계산하기에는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일 개월 전 주가로 봤습니다. 일 개월 전 주가 셀트리온 이십육만 구천 원, 십일만 육천 원, 십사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평균을 내보면, 네, 요렇게 해서 평균을 내보면 대략 셀트리온은 이십칠만 천 원대, 셀트리온 헬스케어 십일만 오천 원대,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십오만 천 원대 평균 주가가 형성이 됩니다. 요 기준상으로 합병 비율을 네, 구하면 일 대 영 점 사이 대 영 점 오육이 나옵니다. 아까 기사에서 보셨던 합병 비율, 지금 그때 단순하게 현 주가 기준으로 합병 비율 나온 부분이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소수점 두 자리 정도 차이 부분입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평균치를 내외, 이렇게 평균치를 내나 아니면 하루치 정도만 해나 큰 차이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합병 비율 일 대 영 점 사이 대 영 점 오육 합병 비율이고요. 그러면 이 의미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점 사 주를 가진 주주분은 셀트리온 한 주로 신주를 받게 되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제약 일 점 팔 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셀트리온으로 신주 한 주를 받게 되는 부분이고요. 단 조건 아시, 아시다시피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이 셀트리온으로 합병이 되는 부분이죠. 이제 이게 없어진다는 조건 부분이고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신주 배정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 점 사 주당 한 주, 셀트리온 제약을 받게 되시는 분들은 일 점 팔 주당 한 주를 받게 됩니다. 해서 일단 요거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똑같은 기준상으로 주가 평균치로만 합병 비율을 구했을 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어느 주주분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모두 백 주씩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총 삼백 주가 되겠죠. 근데 합병 후에 요 신주 배정이랑 합병 비율에 따라서 만약에 셀트리온 주식을 받는 부분이라고 하면 요 부분은 그냥 계산상 나오는 부분입니다. 합병 비율 그 계산하기 위해서 총 삼백 주 부분이 백구십팔 주가 됩니다. 합병 전에는 어느 주주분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주식을 각각 백 주씩 가지고 있어서 총 삼백 주였지만 합병 후에는 백구십팔 주가 됩니다. 셀트리온 신주 부분이죠. 가지고 있는 가치는 변함이 거의 없습니다. 네. 기존의 합병 전에 각각 백 주, 백 주, 백 주 가지고 있는 부분을 다 금액으로 환산을 하면 오천사백육십팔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마찬가지 합병 이후에 셀트리온 신주 백구십팔 주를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죠. 그렇게 계산을 하면 오천사백육, 오천사백육십이만 팔천 원. 큰 차이 없죠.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약간 자산 가치상으로는 큰 차이는 없는 부분입니다. 다음 이제 요 보셨던 주가 평균 기준에다가 주가 평균 기준에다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오 퍼센트 정도 상향을 시켰습니다. 이유 부분은 다들 아시죠? 왜냐? 일단 첫 번째 기준, 계열사가, 계열사 간 합병이므로 합병 나온 부분 쪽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준에서 할증 및 할인이 가능하다고 아까 기준을 보셨죠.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부분. 하지만 저는 일단 오 퍼센트 정도만 한번 적용시켜 봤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지 보기 위해서. 그리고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냐? 네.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 주식 직접 가지고 있는 거 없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직접 주식 가지고 있는 거 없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만 대략 십일 퍼센트대의 주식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단순하게 그냥 딱 까놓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회사의 주인이라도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는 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합병해서 조금 더 지분을 넓혀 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제 기준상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냥 제 기준입니다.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부분을 할증시켜 봤습니다. 할증시킬 때 그냥 단순하게 평균 십일만 오천 원 부분이었잖아요. 여기에서 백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 정도만 추가 할증시켜 봤습니다. 할증을 시키니까 십이만 원대가 나오더라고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은 약간 변동이 없죠. 셀트리온에 대한 주가 평균 수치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만 할증을 시켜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합병 비율이 기존에 일, 일, 영 점 사이, 영 점 오육에서 일, 영 점 사오로 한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렇게 올라가니까 신주 배정에 대한 부분도 기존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 점 사 주 가지고 있어야 셀트리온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비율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점 이 주만 가지고 있어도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 점 이 주 정도 혜택을 보는 부분이죠. 네, 이러한 기준으로 해서 네, 본인이 기존 똑같이 기존의 합병 전에 백 주, 백 주, 백 주씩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삼백 주가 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할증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할증된 부분으로 적용을 시키면 이백 주가 더 늘어납니다. 백구십팔 주에서 이백 주에서 두 주가 더 늘어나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그러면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가지고 있는 주주, 주주들이 그냥 두 주 정도 더 이득을 보는 부분이죠.
대표적으로 뭐 서회장 사례를 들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전체적인 자산 가치를 보면 합병 전에는 삼백 주를 가지고 있었던 게 오천사백육십팔만 원 부분이었지만 합병 후에 이백 주를 가지고 되, 되면서 셀트리온 신주 주가를 적용시켰을 때 오천오백이십만 원 해서 오십팔만 원 정도, 주식수로는 두 주, 금액으로는 오십팔만 원 정도의 이득을 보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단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합병 비율 조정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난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 시뮬레이션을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근거에 대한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분이냐, 여기서 말씀드렸죠. 오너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셀트리온 헬스, 헬스케어밖에 없습니다. 오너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부분. 그러한 이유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서 오 퍼센트 할증을 시켜서 적용을 시킨 부분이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논란의 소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에서 자료를 공유드리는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길 약간 바라며, 네, 합병 비율 및 시나리오에 대해서 전체적인 약간 그림상으로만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